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변함없이 살아있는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우리가 어느 날에도 불구하고 어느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라는 것을 주께서 기쁘게 받으시사 반드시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응답하신다라는 믿음의 확신으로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이제 드디어 전도서를 통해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오늘 무슨 날이죠? 예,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성탄절에 이렇게 전도서 강해를 오늘부터 시작하게 하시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겠어요. 새롭게 시작되는 이 전도서 말씀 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영광, 기쁨이 충만하게 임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살펴보게 되는 전도서예요. 전도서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누가 기록했습니까? 솔로몬, 이스라엘의 3대 왕인 솔로몬이 그의 인생 말미에 첫 번째로는 인생의 허물을 지적합니다. 첫 번째 무엇을 지적했다고요? 인생의 허물을 지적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한 허물을 극복하며. 자, 두 번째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한 허물을 극복하며. 자, 세 번째가 절대 우리 여러분들 한번 고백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선의 삶의 자세. 예, 맞습니다. 최선의 삶의 자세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자, 전도서가 첫 번째는 이스라엘 3대 왕인 솔로몬이 인생의 허물을 지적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 회복을 통해서 허물을 극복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무엇이라고요? 우리로 하여금 그 삶 가운데 최선의 삶의 자세, 하나님 앞에 최선의 삶의 자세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기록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인생은 허무 그 자체가 맞아요. 무엇을 해도 사실 결국에는 남는 것이 하나 없이 계속해서 허덕허덕 되다가 생의 말미를 맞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 안에서 자족함을 배우고 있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허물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저다 고백하실까요? 나의 인생은 의미가 있습니다. 예, 바로 그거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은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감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기쁨으로 삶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지혜를 전도서 강해를 통해 깨닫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 높여드리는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은혜가 충만한 우리 이 전도서 강의가 될 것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은 서론이 되는 것이죠. 해 아래 인생의 허물을 지적하는 전도서를 시작하는 말로서 서론에 해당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록자는 솔로몬입니다. 지금 솔로몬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까? 전도서 1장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보실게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다윗 언약의 계승자가 됩니다. 그리고 다윗 왕의 또 계승자가 된다는 것이죠. 또한 신정 왕국인 예루살렘의 통치자라는 거예요. 자, 그는 지금 자신을 전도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기 위해서 전도서의 성격을 나타내기 위해 사용한 표현이 바로 전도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전도자 하면 무엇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까? 아, 인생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고자 하는 것이 전도서구나. 아, 그 전도서의 성격을 나타내기 위해 표현한 것이 전도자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솔로몬은 자신의 권위를 나타내고 있어요. 신정왕국의 통치자로서 백성들을 바르게 이끌 책임과 권리를 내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부각시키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솔로몬이 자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표현을 했습니까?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다 라고 하면서 궁극적으로 자신을 무엇이라고 표현했어요? 자, 절대로 고백하실까요? 솔로몬은 전도자입니다. 예, 자신을 전도자라고 표현했다는 거예요. 즉 지금 솔로몬은 어떠한 다른 사람의 권위나 세상의 지위에 의지해서 자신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모든 권세와 능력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자신의 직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베푸신 능력을 지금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지금 솔로몬은 자신의 정체성을 무엇으로 두고 있는 것입니까? 전도자라고 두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정체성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직임이 있다. 이것이 나의 정체성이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어떤 왕이다. 내가 지금 얼마 만에 위치를 가졌다. 얼만큼 부유하다. 이것이 그의 직책이 아니라 그의 직임은 그저 단 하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임을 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입니다. 그 하나님께 보냄받은 자로서 나는 지금 전도자로 서 있습니다 라는 그 정체성을 지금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우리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저따 고백하실게요. 나를 보내셨습니다. 이거예요, 이거. 나를 보내신 거예요. 나를 가정 가운데 보내시고 사업장 가운데 보내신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뜻하신 바가 있어서 보내신 거예요. 그런 나에게 직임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직임은 무엇일까요? 복음 증거자라는 직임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직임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앞세우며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소개할 때 세상적으로나 육적으로 자랑할 만한 것들을 앞세웁니다. 즉, 자신이 어떤 집안의 자녀인지, 내 최종 학력이 어떠한지, 현재는 어떤 회사에 다니고 있는지, 또한 돈은 또 얼마만큼 벌고 있는지를 내세운다는 거예요. 만약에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지금 회사의 규모가 어떠한지, 동원할 수 있는 자금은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미래가 얼마나 전도유망한지 등 외적 조건들로 자신을 드러내고자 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는 이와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내세우는 거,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것들이 맞아요. 삶에 필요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우리가 앞세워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솔로몬이 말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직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하나님의 권세, 그분의 능력이 우리가 먼저 더 앞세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덧없는 이 세상에 속한 것과 땅에 속한 것들은 결코 우리에게 자랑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어떤 한순간 내가 내 의를 드러내는 용도로는 쓸 수가 있겠죠. 하지만 궁극적으로 나를 막아주고 보호해주고 대변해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것들은 고상하지도 온전하지도 않으며 아름다운 가치를 지니고 있지도 않아요. 즉, 아름다운 가치를 지니고 있지도 않은 것을 우리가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우리의 추악한 부분, 우리의 연약한 부분, 우리의 악한 부분만 드러날 뿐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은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소망하는 성도가 마지막까지 추구할 만한 것들이 결코 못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 붙들고 내 인생의 전부를 내어 드릴 만한 가치 있는 것이 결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 믿는 성도들은 다른 모든 것들에 앞서서 하나님으로 삶의 의미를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삶의 의미를 무엇으로 삼으라고요? 저 따라 고백하실게요. 나의 삶의 의미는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합니다. 이거를 기억하셔야 된다. 많은 분들이 아, 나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죠. 여기서 끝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끝난다는 말씀이 뭐냐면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라는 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는 긍정적인 건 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부정적인 거에 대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기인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의 삶의 의미는 긍정이든 부정이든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고 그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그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 무의미한 것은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반드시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국 우리의 자랑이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임이 우리의 자랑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전도서 1장 2절 말씀도 한번 보시기 바랄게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지 2절 말씀 보니까 헛되다가 몇 번 반복되고 있습니까? 무려 지금 5번 반복되고 있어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여기서 반복하여 말하고 있는 헛되다라는 말은 원문으로 바라보잖아요. 그럼 공기, 호흡, 공허함, 불만족함 등의 뜻을 가진 말로서, 즉 다 지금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잡으려고 해도, 내 걸로 이렇게 취하려고 해도 이게 형체가 있어요, 없어요? 형체가 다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소득이 없는 상태를 가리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를 잡아보려고 해요. 공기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불만족이란 걸 잡아보려고 해요. 아니면 호흡이란 걸 잡아보려고 합니다. 아니면 공허한 마음을 좀 잡아보려고 해요. 잡힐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는 거죠. 아무것도 잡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 그것을 잡으려고 내가 노력을 하루를 하든 1년을 하든 뭐 10년을 하든 결국 나에게 있는 소득은 0이라는 것입니다. 예, 소득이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 헛되다라는 말을 헛된 것들 중에 헛된 것이라는 최상급의 표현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헛되다라는 말을 무려 5번이나 거듭 반복함으로 인해서 세상사가 얼마나 헛되고 무상한지를 아예 단정지어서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어떤 부분은 헛되고 어떤 부분은 의미가 있어, 이게 아니라 그냥 세상은 모두 다 헛되다는 것입니다. 모두 다 우리가 그 세상 가운데 무슨 노력을 취한다고 해도 결국 소득이 아무것도 없고 무상하다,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것을 단정해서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가 그 인생의 무수한 경험을 통해서 느끼게 된 이 허무함이라는 것이 얼마나 컸으면 최상급의 표현을 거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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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서 말을 하였겠습니까? 그만큼 그는 다른 어떠한 말로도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극심한 인생의 허무를 지금 절감하고 있다는 거예요. 언제요? 누릴 만큼 다 누린 인생의 말미가 되어 보니까 그 인생이 너무나도 허무하더라는 거죠.
이와 같은 고백은 아무리 인생 최고의 자리에 오르고 최고의 지혜를 얻었으며 최고의 영광을 누린다고 하더라도 이 인생이 주는 허무라는 것은 그 누구라도 피해갈 수 없는 필연적 운명이라는 사실을 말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솔로몬은 인간이 오를 수 있는 최고의 자리에서 최고의 영화와 권세, 부귀를 누렸어요. 아버지 다윗으로부터 약 금 10만 달란트, 은 100만 달란트, 기타 노, 철 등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유산을 지금 상속받았다는 거죠. 금과 은만 하더라도 오늘날의 가치로는 감히 헤아릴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금액의 재화였다는 것입니다. 이에 더해서 솔로몬은 주변 여러 나라와의 중개무역을 통해서 막대한 돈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전대미문의 최고의 영화를 누리게 되었어요. 또 이웃 나라들로 하여금 존귀함을 받았습니다. 인정을 받았어요. 또한 성경을 보면 솔로몬은 13년 동안 걸친 대역사를 통해서 왕권의 절대적인 상징이 되는 화려한 궁전도 완성하였습니다. 1000여 명에 이르는 처첩을 거느렸어요. 보통 사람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최고의 부귀영화를 누렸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흔히 남들이 누리는 것을 다 누리고 남들이 갖춘 것을 다 갖추면 인생은 정말 살만할 거야, 어떤 불평불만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최소한 남들 하는 만큼은 다 해보기 위해서, 아니 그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삶을 꿈꾸면서 인생의 나름의 부귀영화를 얻어보고자 열심을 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사람들 중에 실제로 어떠한 사람들은 목표한 바를 성취합니다. 그래서 큰 부를 획득해요. 그러면 그러한 자가 인생이 정말 행복해서 아무런 문제 없이 하나님 품 안에서 안식하게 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것이죠. 이런 성공 여부와 상관없이 세상사에 집착하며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극한 허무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들 여행을 다녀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여행을 갔다가 돌아오셨을 때 여러분들 허무함을 느껴보신 적 있으십니까? 대부분은, 이거는 이제 심리학자가 얘기한 건데, 대부분은 그 허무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유가 왜냐면 여행지에서 너무 즐거웠어요. 나의 원래 삶이 있습니다. 여행지에서의 삶이 내 삶입니까? 원래의 삶이 내 삶입니까? 원래 삶이 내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내 삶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오는 괴리감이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건 어디예요? 여행지에서의 삶인 거예요. 근데 이게 내 거가 아닌 거예요. 내 거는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현실로 돌아왔을 때 극심한 허무감을 취한 것입니다. 자, 지금 솔로몬이 이 땅 가운데 다 누려봤어요. 왜 허무감이 있을까요? 이 땅 가운데 다 누린 삶이 자기의 삶이 아니에요. 자기의 삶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디 있습니까? 저 따라 고백하실까요? 나의 삶은 천국에 있습니다. 이거예요.
나의 삶은 천국에 있는 것이고 나의 진짜 리얼 라이프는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 모든 인생에 누려왔던 삶이 아, 내 것인 양 누려왔지만 사실은 이것이 내 것이 아니구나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에게 헛되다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마치 누구라도 죽음의 운명을 비껴갈 수가 없듯이 그 누구라고 할지라도 이 본질적인 허무의 문제를 피해갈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솔로몬의 고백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인생은 누구라도 공허와 허무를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 그 무엇이라도 사람에게 진정한 만족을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사람들은 결코 자신의 내면에 진정한 만족을 줄 수 없는 허탄한 것으로 자기 중심을 채우려고 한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인생의 불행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끊임없이 사람에게 갈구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으로 인생의 공허와 허무를 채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무수히 많은 물질과 재화로 채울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실제 이제 어떤 자산가들을 만나서 이렇게 같이 대화를 하고 심방을 해보면 만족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근데 그거는 또 그렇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사회초년생이 200만 원을 법니다. 감사할까요? 감사하지 않을까요? 200만 원 초년생이니까 감사하죠. 근데 이 친구가 한 2, 3년이 지났어요. 월급이 200만 원인 겁니다. 감사할까요? 감사하지 않을까요? 감사하지 않습니다. 근데 회사에서 400만 원을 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건 감사할까요? 감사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또 1, 2년이 지났어요. 월급이 400만 원인 겁니다. 감사할까요? 감사하지 않을까요? 감사하지 않을까요? 가져도 가져도 끝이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으로 채우려고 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자, 사랑이 유지가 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정작 자신의 마음이 변한 걸 느낍니다. 또 다른 사랑을 계속해서 찾아 헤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사랑을 누리지 못하다 보니 인간의 그 흔들릴 수밖에 없는 변질되는 사랑에 계속 집착하게 된다는 거죠. 또 어떤 사람은 성공과 성취로 공허와 허무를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계속 워커홀릭이 돼요. 무엇이 망가지죠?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몸이 망가지다 보니까 내가 성공할 수 있는 영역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누렸던 성공을 했더니 그거는 이미 이전 것으로 끝나버렸어요. 현실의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다시 실패를 반복하는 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술, 그리고 요즘 뉴스에서 많이 보는 마약과 같은 것으로 인생의 허물을 채우려고 들기까지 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매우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매우 제한된 것이에요. 바로 여기에서 탐심, 탐욕이라는 것이 생기게 된다는 것이죠. 집착이 생깁니다. 마음속에 헛된 욕망이 자리 잡게 돼요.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가게 되면 우리를 더욱 큰 불행과 비극으로 이끌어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바로 이것을 알리고자 했다는 거예요. 인생의 허무함을 이것을 알리고자 반복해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인생들을 창조하시고 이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껏 창조한 인생을 허무로 돌아가도록 만드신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 때문이 아니라, 절대 고백하실까요? 사람의 죄, 사람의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 우리 여러분들, 본래 사람은 이렇게 죽음을 당할 존재, 허무한 존재로 지음받지 않았습니다. 이걸 먼저 아셔야 돼요. 사람이 처음 지음받았을 때는 허무함을 느낄 존재가 아니에요. 죽음을 당할 존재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진실로 사람은 하나님께서 복주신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피조물 중에서도 가장 존귀하고 가장 영예로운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이 범죄했어요. 그래서 생명의 하나님이자 영생의 하나님이 되시며 삶의 근본이자 진정한 의미와 목적이 되시는 하나님과 분리되는 비극에 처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인생은 죽음이라는 전에 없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결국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헛단하고 무가치하며 허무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을 헛되게 하는 것, 인생을 허무하게 만드는 가장 큰 원인은 인간의 죄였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사 그분께서 대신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지고 죽으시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영접하고 그분만을 통해서 구속함을 받는 것, 곧 죄사함을 받는 것이 절망적인 인생을 구원하며 참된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반드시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 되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죽음도 없었어요. 허무도 없었습니다. 근데 죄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오면서 뭐가 생겼다고요? 죽음이 생겼습니다. 흙에서 흙으로 돌아가는 허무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를 끊고자 하나님 누굴 보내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제가 그래서 성탄절에 이 전도서를 시작한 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오늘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이 나신 날이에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나신 그 기쁨이 무엇부터 기인하십니까? 예수님은 죽음을 끊으신 존재예요. 허무함을 끊으신 존재입니다. 자, 우리가 인생을 살면 남는 것이 무엇이라 말씀드렸어요? 허무밖에 없다 말씀드렸죠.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허무가 아니라 유의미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하나하나가 무의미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분의 보혈이 우리를 유의미한 존재로 만들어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는 날, 그날이 바로 성탄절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얼마나 제가 지금 감사하겠습니까?
하필이면 성탄절에 전도서를 시작하게 하셨어요. 이것이 정말 큰 은혜인 거예요. 예, 맞습니다. 우리의 삶에 허다한 문제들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문제의 근원적인 해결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한 해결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삶의 상황 가운데 놓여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먼저 나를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정말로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있는지, 제가 지금 방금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깊은 관계에 있는지. 그러니까 현실에 왜 물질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관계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저는 이거, 자, 물질의 문제에서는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금식 기도를 하고 뭐 그래 봐야 됩니다, 이런 말이 아니죠. 지금 물질에 대한 문제든 관계에 대한 문제든 건강에 대한 문제든 가장 근원적인 해결은 어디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죄에 대한 해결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과 내가 먼저 깊은 관계 가운데 우리가 누구의 눈으로 봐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그 상황을 조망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이 문제에 대해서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나에게 놓여진 이 상황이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바라보게 하시는지, 저 사람을 지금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마음을 품게 하신지, 이것이 최우선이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뭐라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상황에 대한 해결을 어떻게 믿는 자답게 하시는지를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그 가운데 순종하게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믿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문제의 근원을 보면 우리의 죄성은 꼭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죄에 대한 해결 역시도 다른 것이 있지 않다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의 문제를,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죄된 성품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하신 소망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전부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때로 여러분들에게 오는 막막함, 답답함, 결국 그 이후에 다가올 허무함을 끊을 수 있는 길은 오직 단 하나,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분과의 깊이 있는 관계, 그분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거, 여기에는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성탄절에 하나님께서 이 첫 메시지를 허락하신 그 의미를 정말 되새겨 보시길 바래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요, 오늘 이후에 2024년도를 맞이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의 삶이 단 한 번도 무의미한 삶이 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허무한 결실로 끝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기업을 허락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근데 이 기업은 다른 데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다른 존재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존재예요. 그럼 그 구원받은 존재가 무엇으로 구원받았는지를 먼저 되새기시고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이 누군지 다시 한번 더 깨달으시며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어떻게 이루고 싶어 하신지를 깨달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결말이 지금 뭐라는 것입니까? 허무밖에 안 난다.
허무밖에 안 남으면 우리는 계속 세상으로 끌려가려고 합니다. 허무밖에 안 남으면 계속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고 할 거예요. 허무밖에 안 남으면 결국 우리는 옛 성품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해결을 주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2024년도에 올해는 여러분들이 왜 우리가 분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말을 좀 더 손쉽게 말씀드릴까요? 우리가 깨져야 될 영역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심하게 말하면 아예 삶 자체가 변화돼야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요? 그래야지 옮겨지잖아요. 화분이 아예 없어져야 밭으로 옮겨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밭에 뿌리를 내리길 원하시는 거예요. 밭에 뿌리를 내리고, 자, 밭에 뿌리 내리면 나오는 열매 중에 헛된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가지치기를 빨리 할 수 있길. 그래서 여러분들의 열매가, 제가 말씀드렸죠. 왜 포도를 그냥 놔두면 알갱이가 이만큼밖에 안 되지만 가지치기를 해주면 알갱이가 굵직굵직하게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삶에 예수님이 없는 영역을 가지치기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영역 가운데 여전히 내 걸로 붙잡고 있는 영역을 가지치기 하셔야 됩니다. 어제 우리 한 교역자한테 굉장히 은혜로운 말을 들었어요. 아, 목사님, 이 마음이 정말 지금 어려울 정도로 하나님이 관계 정리라는 걸 시키십니다. 아, 전 할렐루야 외쳤어요. 바르게 가고 있다 얘기했습니다. 예, 그쵸. 목회자잖아요. 목회자다 보니 가지치기가 필요할 수가 있어요. 왜요? 그분은 일반대를 나오셨거든요. 그러니까 신학대가 아니라 일반대를 나오셨거든요. 그 일반대면은 당연히 일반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저도 경험해봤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 가지치기를 시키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들, 2024년도에 많은 결심 맺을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지치기를 하라고 할 때 아멘으로 순종하시길 바래요. 왜요? 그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있는 결실은 허무밖에 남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결실은 또 허무가 돼서 또 2025년도를 맞이할 때 또 매번 똑같은 결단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언제 주어졌는지를 잊지 마시길 바래요. 그래서 그러니 바라옵거나 얻기는 여러분들의 바쁘고 분주하지만 결국에는 허무밖에 남지 않는 인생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가치 있는 삶, 영생의 삶, 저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은혜로운 행군의 삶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멘으로 순종하시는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이 유의미하다, 우리의 모든 것이 헛된 것이 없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2024년도가 될 수 있기를, 그래야 내년도 성탄절에는 주님께서 또 다른 은혜의 약속의 말씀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